순딩아, 순딩아, 순딩, 순딩. 어디 가자고? 어? 순딩아, 순딩씨, 순딩아, 산책 나갈까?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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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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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자. 천천히 갑시다. 일로. 순딩, 순딩아, 순딩아, 일로 앉아. 가자. 뭐야, 오줌 넣? 오줌 넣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아이고, 뭐해. 천천히. 좋아? 순딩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천천히 갑시다. 신났네, 아주 신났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제. 일로 와. 순디, 순딩아, 좋아? 일로 와봐, 앉아. 순딩 일로 와. 순딩 여기 앉아. 일로 앉아. 일로 와봐. 옳지. 갑시다. 갑시다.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네. 다시 이쪽으로 갑시다. 앉아, 앉아, 기다려, 앉아, 기다려, 앉아. 갑시다. 일로 와, 이쪽으로. 천천히.
자, 일로, 일로, 가세요. 순딩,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와. 가자. 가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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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순딩. 순딩, 갑시다. 순딩. 순딩아. 순딩씨. 순딩아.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와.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끝났다.